안녕하세요. 누군지 이름은 안 가르쳐줄 것입니다. 자, 오늘 해볼 브롤러는 이 레온이라는 녀석이에요. 레온이라는 녀석이었는데 얘가 예전에 그렇게 좋았대요. 그래서 저도 써보려고 살라고 했는데 못 샀어요. 그래서 이번에 뽑아가지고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오늘 해볼 거는 Showdown. 로브럼블 열리기 직전인 건 아니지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팀은 타라네요. 제가 레온을 많이 썼는데 근데 아예 잘 쓰는 용도는 아니에요. 팀이 아닌 척 하겠습니다. 팀이 아닌 척 하면서 와, 완전 팀인 척, 팀이죠? 자, 튀겠습니다. 레온은 이동거리는 빨라요. 그래서 튀는 게 좋은 용도입니다. 아니, 제 친구들이 근데 왜 무시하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보니까. 아, 틱자식 때문에 죽었네요. 아, 레온 그렇게 좋은 캐릭터도 아닌데 이제는 제가 이제 매일매일은 아니겠지만 토요일, 일요일날 영상 찍어보겠습니다. 근데 엄마가 게임을 못하게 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때는 영상 찍지 말고 다음 날에 더 찍는 거예요. 바로 튀어요. 제가 안 받았으니까 괜찮아요. 얘 AI니까.
오씨, 저 피 없어요. 와, 칼 못 쓰잖아 남을 것 같은데. 튀어, 칼! 칼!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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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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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전 튈게요. Let's go back, let's go back. 저쪽으로 튀면 돼. 아, 씨, 개새. 역시 욕은 나쁜 거죠. 레온 말고 추천하는 brawler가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한번 써보게. 그러니까 지금은 제가 brawler가 이 5개만 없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라는 건지 모르겠지만 한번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셀리는 쓰기 시작했는데 이거 2277 이거 있죠? 한 경우에 밴드 뜨면은 살라고 뭐 하는 거예요? 레온은 무조건 사야 돼요. 자, 그래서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 초대할 사람이 있나? 없네요. 역시 애들은 저 다 무시해요. 자, 한 판 더. 또 타라네? 이런 경우가 있나? 그냥 어디 숨어있지? 오씨! 모티스. 아, 저 지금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계속 충전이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먹튀. 오케이, 아, 씨, 죽었다, 타라. 네, 선물 쓸게요. 오케이.
쟤 죽었는데? 우리가 죽였던 애 아닌가요? 아, 우린 그 중국 판다 죽였지. 중국 판다. 갇혔어, 넌! 들어가! 들어가라고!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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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쳐야 되겠다. 은신! 제 팀원이 죽었는데 저는 숨어있어서 괜찮아요. 아, 숨겨놨는데, 아, 이거 진짜. 아, 이건, 아, 졌다, 이건. 아, 솔로로 하라고요? 솔로? 솔로 해볼까요, 여러분? 아니야, 전 솔로 진짜 못해요. 생각보다 진짜 못해요, 솔로를. 상자 한번 까보겠습니다. 뭐 안 뜨죠? 제 인생은 뭐 그래요. 뭐, 인생은. 지금 제가 친구들 클랜에 들어가 있는데 무조건 강퇴시킬 게 뻔해요. 자, 어쨌든 레온이 꽤 좋은 캐릭터인지 안 좋은 캐릭터인지 이제 전 모르겠어요. 그냥 좋기도 하고 안 좋기도 하고. 솔로 한 판 돌릴게요. 한 판만. 이거 튀어. 먹고 튀어. 듀오보다 솔로 잘하는 것 같죠? 듀오보다는 솔로를 잘 하는 것 같죠? 아니에요. 지금 사람들 막 죽네?
없애고, What? 아, 제 스타파워 있네? 스타파워 팬이 무조건 하나밖에 없죠? 아, 저 못하죠? 아하, 4위. 자, 레온. 좋은 캐릭터인지 안 좋은 캐릭터인지 모르겠지만, <clears throat> 모르겠고요. 그러면 오늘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레온 재밌는데요? 아, 근데 레온이 좋은 것도 아니고 안 좋은 것도 아니고 전설이지만. 자, 어쨌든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시면 아주 감사하겠습니다. 나중에 이벤트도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빠빠.